정말 윤석열이 얘는 얘 인간 안 됩니다. 뭐, 뭐 다양한 각도로 다 인간 안 됩니다.
네.
우리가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의 첫 해외 순방 보니까 얼마나 우리가 옆에서 보는데도 손에 땀이 날 정도로
예. 그렇죠.
예, 맞아요.
긴장했잖아요. 이재명 대통령도 긴장하고 참모들 얼마나 살얼음 판이었습니까?
음.
네.
자칫 잘못하면 우리 국익에 훼손이 가니까.
음.
그렇죠.
그런데 윤석열이는 해외 순방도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니지 않았습니까?
네.
근데 해외 순방 다닐 때 공군 일 호기에 <laughs> 윤석열 전용 물품을 또 배치를 해놨다고요.
네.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 그 미국 갈 때도 그 정말 그 과정을 잘 처리하기 위해서 트럼프 책도 보고 비행기 안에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하셨겠습니까?
네.
네.
반면에 윤석열은 아우 순방 긴장된다. 한잔 하자. 숙취로 얘기해버리면 쫙 풀리겠지 뭐 하면서 전용기에 참이슬 후레쉬 열 병씩 싣고 다녔다. <laughs>
열 병이 그냥 열 병이 아니야.
이게
페트병,
네.
페트병,
페트병.
페트병이야.
페트병,
<laughs>
페트병.
페트병 열 병.
페트병 열 병. 이 종류가 다양한데 요게 관건이에요.
아, 다양해.
이제 작은 거,
어.
에이,
중, 중간 사이즈, 이제 저 더 대꼴이라고 불리는.
아, 아,
에이, 큰
예.
다양해.
거지. 에이, 그걸 뭘 따져.
아, 일 번 같은 경우는 저거 준비해 놓는 순간 걔는 그냥 바로 잘립니다.
에이,
잘린다.
에이,
예. 자, 이것도 역시 <laughs> 윤건영 의원이 <laughs> 제보 받았거든요.
예.
예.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좀 쑥스러운데요.
아,
아.
네.
이건 제보가 아니라 저희 의원실 직원들이 어, 며칠 밤을 새서 뒤진 겁니다.
아, 제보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예, 쉽게 말하면 경호처에다가 경호처가 자료를 잘 안 내요.
음.
음.
그러면서 이리저리 막 도망다니고 피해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대통령 기록관실에다가 윤석열 경호처가 만든 문건을 다 내라.
오.
우리가 밤새서라도 불려갈게.
어. 어, 네네네.
오.
이만큼 <laughs> 보내왔어요. 이만큼.
예.
와.
그중에 이 자료에 그게 들어가 있어요.
어,
여기에 뭐,
아.
이 경호처 문건인 거죠?
예, 경호처 문건에 보면 공군 일 호기 전용실 탑재 물품 목록이라고 나와요.
어, 네네.
여기에.
어. 아, 그걸 다 보셨구나.
아, 그럼 하나하나 다 이, 이거는 정말 일부분 이만큼 되는 자료를 다 뒤진 거예요.
아, 네네네. 네.
일 호기만이면 뭐 승무원들도 피곤하니까 소주 한잔 하실 수 있는데 여기 나와 있듯이 전용실이에요. 전용실.
아,
전용실.
전용실.
전용실은 빼박입니다.
예. 그런데다가 여기에 보면 운영관 요청 목록이에요.
아, 따로 요청. <laughs>
운영관이.
운영관이 뭐 하는 분이에요?
어,
그러니까
운영관,
어.
대통령 행사와 관련해서 예컨대
운영관은.
어.
부식이라든지 뭐 이런 걸 준비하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따로 요청한 거야.
예.
아이고.
운영관 특별 요청 품목이 참이슬, 참이슬 후레쉬 <laughs> 피티 열 병. 예.
와.
야, 진짜.
아.
아이고.
요거는 일 점 팔 리터짜리라고 보는 게 좀 타당하지 않을까 싶은데, 그죠?
상식이죠.
일 점 팔.
상식이죠. 예, 예,
예.
아, 일 점 팔.
예.
<laughs> 진짜 윤석열이 대단하다. 그러니 무슨 외교를 하냐. 윤석열이가 그 이천이십삼 년에 그 기시다 만났을 때 소맥 탔잖아요.
예. 음. 네.
아, 네.
그러니까 그게 뭐 마치 엄청나게 준비된 고도의 외교가 아니라 그런 식으로 <laughs> 알렸지만 그게 아니라 얘는 그냥 소주 그냥 안고 다녔어.
그냥
아니, 대통령실 관저에도 톤으로 트럭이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갔다라고 하잖아요.
와,
그리고 기시다가 그때 만난 후기에서 외교상의 자리였는데 건배를 하고 났는데 술을 다 마셔서 놀랬다고
와, 그렇습니다.
어.
그랬잖아요.
그래가지고 하도 술자리가 안 끝나니까 김건희가 소리를 질렀다는 보도가 있었어요.
네.
<laughs> 그래요?
예, 소리쳤다는, 그만 좀 해 좀!
와.
소리쳤다는 보도가 있습니다.
그게 다 맞았던 거예요.
김건희가.
팩트였던 거예요.
예.
그리고 저도 윤석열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아는 것도 또 없지.
와.
나가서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도 모르겠지.
그렇지.
국내에서도 국외도 김건희가 일은 다 하지.
어.
나는 할 일이 뭐 있어. 술이나 먹어야지 뭐.
술이나 먹고 축구 보는 거야.
응.
축구. 축구 봤잖아.
그러니까. 예, 예,
기억나죠? 네.
예, 전용기에서.
어, 전용기에 축구 봤잖아.
기억납니다.
예.
축구.
아, 근데 진짜 좀 저도 술 좋아하고 소주도 좋아하지만 좀 그래.
아.
좀 너무해.
이거 이 정도면 중독이야. 이거는 그냥 뭐 볼 것도 없습니다.
아 중독이죠.
요건 중독입니다.
응.
술과 관련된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
아,
아, 계속 들어와요?
있습니다.
계속 또,
예.
아,
어.
아, 뭐가 더 있어요?
끝이 아니에요?
아, 끝이 아니고요. 좀 메이드해서 또 나오겠습니다.
아, 진짜.
네, 알겠습니다.
아 네.
자.